140편 주님은 악인에게서 우리의 자녀를 건져주시고 우리의 자녀를 밀어서 넘어뜨리려는 포악한 자에게서 보호하여 주시는 분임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자녀는 악을 계획하지 않으며 남을 해치려고 몰래 덫과 올가미를 놓지 않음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자녀가 주님께 아뢰기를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 나의 애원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하고 말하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자녀의 구원의 힘이신 주 하나님, 전쟁을 하는 날에는 우리의 자녀에게 주님께서 머리에 투구를 씌워 보호해 주실 것을 선포합니다. 주님, 우리의 자녀가 악인의 욕망을 품지 않으며 우쭐대거나 선하지 못한 계획은 성공하지 못하게 해주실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자녀를 에워싸고 있는 자들이 승리하지 못할 것을 선포합니다. 악한 자들이 우리의 자녀를 모함하거나 놀리지 않게 해주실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자녀가 고난을 받을 때 변호해 주시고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에게 공의를 베푸시는 분임을 우리의 자녀가 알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 분명히 우리의 자녀는 주님의 이름에 찬양을 돌리고 우리의 자녀는 정직한 사람으로 주님 앞에서 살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